토익 시험에서 동사 뜻 문제가 출제되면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오늘 저와 같이 천천히 배워보도록 할게요. 해석하지 않고 풀 수 있는 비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여기 오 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은요, A, B, C, D가 전부 다 동사입니다. 그래서 각각 다른 단어가 주어지고 하나가 동사다 싶으면 전부 동사이니까 동사 뜻 문제가 주어집니다. 동사 뜻 문제일 경우에는 빈칸 뒤를 보고 판단을 하시면 해석 없이 풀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해보자고요. 동사 뜻 문제가 출제되면은요, 자동사와 타동사라는 게 있습니다. 자, 타동사일 때는 뒤에 뭔가가 놓이죠. 사람이 놓이거나 사물, 아니면 that, 사람, 사물, 사람 to 동사 원형, A 전치사 B. 물론 더 몇 개가 있지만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지금 우리가 공부할 내용이 뭐냐면 동사 뒤에 사람과 to 동사 원형이 놓였을 때 우리가 정답을 찍는 스킬을 배울 거예요. 동사 뜻 문제가 출제됐을 경우에는 빈칸 뒤를 보세요. 바로 정답이 될 수 있는 단서가 나와요. 지금 여기 표에 보신 것처럼 빈칸이 주어졌다 했을 때에 여기 빈칸 뒤에 사람 to 동사가 놓였어요. 그러면 얘네들 정답 찍으세요 라는 겁니다. 자, 이런 형태를 우리가 오형식 동사라고 하는데 그러면 오형식 동사가 뭐예요? 라고 궁금하시잖아요. 그러면 이거부터 아셔야 돼요. 영어는 항상 완전한 문장이 주어지죠. 예를 들자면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일 때 이 목적어는 명사도 되죠. 그래서 예문으로 보면 I contact Linda라고 합니다. 나는 린다에게 연락을 해요 라고 하면 문장이 끝난 상태에서는 부사도 쓸 수 있고 전치사 명사도 가능하고 to 동사 원형 명사도 가능한데 이때 우리가 to 동사 원형이 뒤에 붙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문을 보게 되면 I contact Linda 한 다음에 문장이 끝났습니다. 항상 완전한 문장은 여기로 끝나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단어가 허세 단어라고 하죠. to 동사를 붙였는데 이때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I contact Linda 뒤에는 솔직히 이 단어들은 문장에 포함하지 않아요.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남았다. 이거를 뭐라고 하느냐? 주어, 동사, 목적어. 단어가 세 개 있네. 그래서 이 문장을 삼형식 문장이라고 하고 여기 쓰이는 동사는 삼형식 동사라고 합니다. 이해됐죠? 다시 돌아오자면은요. 여기 ask부터 해서 persuade까지 있는 동사들을 보세요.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온 다음에 목적어, 목적어는 사람이 있네요. 목적어 다음에 문장이 끝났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 끝나면 허세 단어, to 동사 원형이 나오는데 어? 하지만 해석이 다르네요. 여기는 뭐뭐 하도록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어를 만든 조물주가 얘네들한테 경고를 했어요. 야, 니네들 여기 to 동사 쓸 때 뭐뭐 하기 위해서로 안 쓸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로 써야 니네들은 삼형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삼형식 동사라고 만들어줄게 했는데 얘네들이 거부를 했죠. 싫은데요? 이렇게 한 겁니다. 한번 튕겼어. 그래서 영어로 만든 조물주가 열받은 거예요. 그래서 영어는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까지 있긴 한데 거기에서 오형식을 만든 거예요. 자, 오형식을 만들었다면 이 오형식들은 뭐냐? 정상적이지 않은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 문장이 끝났지만 to 동사 좋다, 잘 썼다. 하지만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해서로 아니다. 뭐뭐 하도록이라고 해석하기 때문에 너희들은 오형식 해라. 그래서 여기 쓰이는 문장을 오형식 문장이라고 하고 여기 있는 동사를 오형식 동사로 갑니다. 자, 그러면 오형식 동사는 이 하나밖에 없을까요? 아니에요. 몇 가지 더 있습니다. 토익이 이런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볼 것은 뭐냐? 토익 시험에 동사에서 빈칸이 나왔을 때 빈칸 뒤를 확인하면 거기에 사람 to 동사가 놓이면 얘네들이 정답이다라는 거를 머리 안에 숙지하면 끝나요. 문장 전체 해석할 필요가 없답니다. 한 번씩 단어들 보겠습니다. Ask 요청하다, request 요청하다, require 요구하다, allow 허락하다, 가능하게 하다, enable 할 수 있게 하다, 가능하게 하다, encourage 격려하다, 권장하다, persuade 설득하다. 자, 얘네들의 동사들은 특징이 뭐라고요? 뒤에 사람 to 동사가 나온다. 이거를 반드시 암기하세요. 확인 문제, 동사 뜻 문제를 보세요. A, B, C, D가 전부 다 동사입니다. 동사 뜻 문제가 주어지면 빈칸 뒤를 확인하세요. 빈칸 뒤에 사람이 나와서 to 동사가 나왔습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단어들 보입니까? 정답은 enable. 바로 찍고 혹시나 찝찝해. 그러면 요거를 먼저 놓고 해석을 재빠르게 하세요. 단어를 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분이라면 소프트웨어는 가능하게 할 겁니다. 우리에게 접속할 수 있도록 인터넷을 재빠르게 해석해도 정답이 될 거예요. 기출유형 문제 보도록 해볼까요? 자, 삼 번 문제 풀어볼까요? A, B, C, D 동사 뜻 문제 빈칸 뒤 확인. 항상 패턴 연습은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뒤에 사람이 나오고 to 동사가 나왔다. 정답 뭐지? 정답은 require. 사 번 봅니다. A, B, C, D 무슨 문제? 동사 뜻 문제 빈칸 뒤 확인. 빈칸 뒤에 사람 to 동사가 보이네요. 정답은 enable. 가능하게 하다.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동사 뜻 문제래요. 빈칸 뒤 확인. 딱 보니까 사람 다음에 to 동사. 정답은 C번 encourage. 격려하다, 권장하다. 육 번 보세요.
A, B, C, D 동사 뜻 문제 빈칸 뒤에 확인. 항상 이 연습 중요해요. 동사 뜻 문제 하면은 빈칸 뒤에 확인 머리 안에 딱 넣으세요. 뒤에 보니까 사람 다음에 to동사 나왔습니다. 정답은 persuade, 설득했다가 되겠네요. 우리 함께 배운 내용을 정리하자면 동사 뜻 문제가 출제됐을 경우에는 제일 먼저 빈칸 뒤를 보세요. 빈칸 뒤에 사람이 있는지, 사물 아니면 that 주어 동사, 사람 사물, 사람 to 동사, A 전치사 B 몇 개 좀 더 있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열심히 배웠던 내용이 사람 to 동사가 나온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 to 동사가 나왔다 싶으면 ask, request, require, allow, enable, encourage, persuade 요거를 머리 안에 딱 넣어 두실 것. 아셨죠?